이게 뭐지? 다 까먹었는데. 이번에도 재수강하게 생겼구만. 이게 저번 컴퓨터 구조 시험 보면서 공부했던 자료들 합격할 줄 알고 기억에서 싹 지워버렸는데 탈락. 여기 있는 문제는 진짜 기본적이고 진짜 괜찮고 쉬운 문제인데 진짜 시험 때 너무 어렵게 나온 거예요. 진짜 보면은 진짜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들? 그냥 뭐 이런 거 구하고 이런 거 구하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식 세워가지고 뭐 이런 거 하는 거고 이렇게 진짜 간단한 문제들만 이렇게 나왔었거든요. 뭐 캐시 그룹수, 뭐 주기억 장치, 뭐 이렇게 뭐 구하는 방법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들? 그리고 저 밉스에 저런 게 뭘 뜻하는 건지 그걸 C 언어로 바꾸는 문제, 이렇게 함수로도 바꾸는 문제, 뭐 이 정도? 어려운 문제는 그냥 아예 손도 안 댔어요. 왜냐면 저런 문제만 나올 줄 알고 아예 시도조차 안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저도 너무 어려워가지고 계속 몇 번을 계속 풀었어요. 한 여섯 번? 일곱 번 풀었는데 결국엔 같은 문제가 한두 문제? 이게 십팔 년도 복습 문제? 복습 문제를 거기서 나눠줬었나? 음, 이걸 여기 가운데 써놓는 문제. 아, 진짜 어려, 크게 어려워 보이는 그런 그림도 나오지도 않았고. 그리고 이게 이천십칠 년 기출. 얘는 진짜 확실히 좀 구하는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뭐 캐시, 태그, 뭐 이런 거.
근데 진짜 십팔 년도 이제 시험을 보러 갔는데 이게 웬걸? 보도 못한 그런 진짜 어려운 문제들이 떼거지로 막 맨 마지막에 이런 문제는 이제 어느 정도 풀 끄적이다 나온 것 같거든요. 이 문제도 조금 끄적인 것 같다. 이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 끄적인 것 같고, 이 오 번 문제는 진짜 와, 이게 뭔 소리냐 싶었어요. 그러다가 진짜 얘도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아, 얘도 아마 일, 이 번 풀었던 것 같아. 이 번에 일, 이 번은. 이 짜잘한 문제들. 아, 진짜 머리 터져. 암튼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를 오늘이 오월 십구일인데 나와봐. 이십삼 일 날, 일요일 날, 이십삼 일 일요일 날 진짜 시험을 봅니다. 아니, 이런 게 어떻게 <laughs> 얘가 되냐고요. 얘가, 얘가. 어, 어떻게 풀어. 아, 일단 오늘 회사 끝나고 알바 끝나고 독서실을 가서 하는 데만큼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개빡쳐. 갑니다.